안녕하세요. 여러분, 대운신녀입니다. 오늘도 저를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지금 이 순간 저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아시나요? 여러분의 삶 속에서 피어나는 크고 작은 꿈들이 모두 아름다운 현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인생이라는 긴 여행길에서 때로는 막막하고 어려운 순간들이 찾아오죠. 하지만 그 모든 순간들이 여러분을 더욱 단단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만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저는 늘 여러분 곁에서 따뜻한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내일은 더욱 밝고 희망찬 날이 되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1956년 병신년에 태어나신 원숭이띠 여러분 정말 특별한 분들입니다. 올해 2025년 을사년은 여러분에게 새로운 전환점을 가져다주는 뜻깊은 해입니다. 그 중에서도 8월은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고 의미 있는 달이 될 것입니다. 저와 함께 여러분만의 특별한 운세 이야기를 풀어나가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희망의 등불이 되어드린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에게 힘을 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여러분의 간절한 소원을 남겨주시면 저의 진심 어린 기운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1956년 원숭이띠 분들의 8월 운세를 명리학과 음양오행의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956년 병신년 원숭이띠의 사주 구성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병신년은 화금의 기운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해로 여러분의 본성에는 불의 열정과 금의 예리함이 함께 자리하고 있습니다. 병화는 촛불과 같은 따뜻하고 인자한 불로 주변을 밝히고 온기를 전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금 원숭이의 영리함과 기민함이 병화의 따뜻한 에너지와 만나 창조적이면서도 따뜻한 리더십을 발휘하는 성격을 만들어냈습니다. 병화는 십간 중에서 가장 인자하고 포용력 있는 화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치 어머니의 품처럼 따뜻하게 감싸주는 성질이 있어 주변 사람들에게 편안함과 안정감을 주는 분들입니다. 신금과의 만남에서는 화극금의 관계이지만 병화의 온화한 성질로 인해 극이 아닌 단련의 의미로 작용하여 여러분을 더욱 단단하고 완성된 인격체로 만들어갔습니다.
2025년 을사년은 목화의 기운이 강한 해입니다. 을목이 사화를 생하는 목생화의 상생관계로 여러분의 병화 일간에게는 매우 좋은 기운이 흐르고 있습니다. 을목은 부드럽고 유연한 나무로 꽃과 열매를 맺게 하는 생명력 있는 기운입니다. 이 기운이 여러분의 병화를 도와 더욱 밝고 따뜻하게 빛날 수 있도록 해줍니다. 특히 원숭이띠인 여러분에게는 뱀띠 해가 육합의 관계로 전반적으로 매우 좋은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신사육합은 정신적 교감과 협력을 의미하며 올해 여러분에게는 뜻이 맞는 좋은 사람들과의 만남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사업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서로 도움이 되는 관계들이 형성되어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어갈 수 있는 해입니다. 이제 8월의 구체적인 운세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8월 1일부터 22일까지는 윤유월에 해당하는 매우 특별한 기간입니다. 윤달은 음양오행에서 매우 특별하고 신비로운 의미를 가집니다. 시간의 흐름이 한 번 더 머물러 있는 기간으로 기존의 기운이 더욱 깊어지고 농축되며 정화되는 시기입니다. 윤유월의 기운은 여름의 절정 시기로 화기가 가장 왕성한 때입니다. 여러분의 병화 일간에게는 이 시기가 마치 태양이 가장 밝게 빛나는 때와 같아서 내재된 모든 잠재력이 활짝 꽃피우게 됩니다. 윤달의 특성상 평소보다 더 깊이 있는 사고가 가능해지며 직관력과 통찰력이 크게 향상됩니다. 윤유월 기간 동안 여러분에게는 내적 성찰과 영적 성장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특히 1956년생 원숭이띠는 병화 일간으로 이 기간 동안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고 인생의 새로운 방향을 설정하기에 매우 좋은 시기입니다. 과거의 경험들을 정리하고 미래를 위한 준비를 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윤유월 기간의 길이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8월 2일, 8월 5일, 8월 8일, 8월 11일, 8월 14일, 8월 17일, 8월 20일이 특히 좋은 날들입니다. 이 날들은 여러분의 병화 일간과 완벽한 조화를 이루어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고 뜻하지 않은 행운도 따를 것입니다. 중요한 만남이나 결정이 있으시다면 이 날들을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8월 23일부터는 갑신월이 시작됩니다. 갑목이 신금을 극하는 관계이지만 여러분의 병화가 중간에서 갑목의 기운을 받아 신금을 생하는 통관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는 매우 좋은 구조로 어려움을 기회로 바꾸고 갈등을 조화로 이끄는 지혜를 발휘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마치 숙련된 지휘자가 오케스트라를 이끌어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들어내는 것처럼 여러분도 주변의 모든 것들을 조화롭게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갑신월의 시작일인 8월 23일 갑자일은 여러분에게 매우 중요하고 특별한 날입니다. 갑목과 자수가 만나 목수상생의 기운이 흐르며 이 기운이 여러분의 병화를 도와 큰 발전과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매우 길한 날이니 중요한 프로젝트나 계획은 이날부터 시작하시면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8월 전체적으로 1956년 원숭이띠의 오행 분석을 더욱 자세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병화 일간에 을사년의 목화 기운이 더해져 화기가 매우 왕성하고 조화로워집니다. 이는 활력과 열정이 넘치면서도 안정적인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병화의 특성상 너무 강하지 않고 적당한 온기를 유지하여 주변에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건강 운세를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화기가 강한 만큼 심장과 소장 기능에는 주의가 필요하지만 병화의 온화한 성질로 인해 큰 문제는 없을 것입니다. 다만 여름철 더위로 인한 탈수나 열사병을 조심해야 하며 충분한 수분 섭취와 적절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또한 화극금의 원리에 따라 폐와 대장 건강도 꾸준히 관리해야 합니다. 8월에는 시원한 성질의 음식을 적절히 섭취하되 너무 차가운 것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녹두죽이나 연근탕 같은 음식이 좋으며 수박이나 참외 같은 제철 과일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윤유월 기간에는 몸과 마음의 정화 작업이 활발해지니 충분한 수면과 명상 같은 정신적 휴식을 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재물 운세는 매우 밝고 희망적입니다. 병화 일간에 갑목 편관이 들어오면서 권위와 지위 상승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편관은 적극적이고 진취적인 에너지로 새로운 도전과 성취를 가능하게 합니다. 특히 갑신월에 들어서면서 사업이나 투자 방면에서 예상보다 훨씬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윤유월 기간에는 기존 사업의 내실을 다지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구상하는 시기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갑신월에는 그동안 준비한 계획들을 본격적으로 실행에 옮겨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화기가 강한 만큼 성급한 판단보다는 신중하면서도 적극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투자 관련해서는 부동산이나 금융상품보다는 교육이나 문화 콘텐츠 관련 분야에 투자하시면 좋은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또한 자기개발이나 건강관리에 투자하는 것도 장기적으로 큰 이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인간관계 운세도 매우 좋습니다. 원숭이띠와 뱀띠의 육합관계로 올해 전반적으로 인간관계가 원만하며 8월에는 특히 목화 기운의 영향으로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윤유월 기간에는 기존 관계의 깊이가 더해지고 서로에 대한 이해와 신뢰가 깊어집니다.
갑신월에는 새로운 협력 관계나 사업 파트너십이 시작될 수 있으며 이는 장기적으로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 연상의 멘토나 경험이 풍부한 선배들과의 만남이 있을 수 있으니 그런 기회가 오면 겸손한 마음으로 많은 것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연애와 결혼 운세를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956년생 원숭이띠는 인생의 성숙한 단계에 있으시지만 8월에는 부부간의 관계가 한층 더 깊어지고 로맨틱해질 것입니다. 병화의 따뜻함과 을목의 포용력이 만나 가족 간의 화합을 도모할 수 있으며 오랜 갈등이 있었다면 이 시기에 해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혼이신 분들에게는 윤유월 기간 중 운명적인 만남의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문화활동이나 종교활동을 통한 만남이 좋을 것 같습니다. 갑신월에는 친구의 소개나 직장에서의 만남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자녀와의 관계에서도 매우 좋은 소식들이 연이어 들려올 것입니다. 갑목 편관의 기운이 자녀의 성장과 발전에 큰 도움을 주며 특히 학업이나 취업 진학 방면에서 기대 이상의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8월 말경에는 가족 경사나 기쁜 소식으로 온 가족이 함께 기뻐할 일이 생길 것입니다. 이제 행운번호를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1956년 원숭이띠의 8월 행운번호는 2, 61, 18, 24, 29, 33입니다. 이 숫자들은 여러분의 병화 일간과 2025년 을사년 그리고 8월의 특별한 기운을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도출한 번호들입니다. 숫자 2는 음양의 조화를 의미하며 여러분의 균형 잡힌 판단력을 상징합니다. 6은 육합의 기운으로 좋은 인연과 협력을 의미합니다. 11은 병화의 열정적인 에너지를 나타내며 18은 완성과 성취를 의미합니다. 24는 안정과 지속을 뜻하고 29는 지혜와 통찰력을, 33은 창조와 혁신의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기운띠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8월에 원숭이띠와 가장 좋은 기운을 나누는 띠는 단연 뱀띠입니다. 신사육합 관계로 서로에게 큰 도움과 영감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뱀띠생과의 만남에서는 직관적인 소통이 가능하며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완벽한 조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또한 쥐띠와 용띠도 신자진 삼합 관계로 매우 좋은 기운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쥐띠생과는 지혜롭고 신중한 계획을 세울 수 있으며 용띠생과는 큰 꿈과 비전을 함께 실현해 나갈 수 있습니다. 이 띠년생들과의 만남이나 협력은 여러분에게 예상 이상의 큰 행운과 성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반대로 상극띠는 호랑이띠입니다. 신인 상충의 관계로 8월에는 호랑이띠생과의 갈등이나 의견 충돌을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사업상 거래나 중요한 결정에서는 더욱 신중하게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돼지띠와도 신의 상해의 관계로 오해나 손실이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상극이라고 해서 무조건 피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서로 다른 관점을 통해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도 있으니 감정적인 대립보다는 이성적이고 건설적인 소통을 하시면 됩니다. 행운 색상을 더욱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8월 원숭이띠의 행운 색상은 연두색, 하늘색, 베이지색입니다. 연두색은 갑목의 생명력 있는 기운을 담아 새로운 성장과 발전을 도와주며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영감을 불러일으킵니다. 하늘색은 수기의 시원한 조화로 강해진 화기를 적절히 조절해 주어 마음의 안정과 평온을 가져다 줍니다. 베이지색은 토기의 포용력 있는 색상으로 여러분의 병화가 안정적으로 뿌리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며 주변 사람들과의 조화로운 관계를 만들어줍니다. 특히 윤유월 기간에는 하늘색과 베이지색을 많이 활용하여 마음의 평안을 찾으시고 갑신월에는 연두색을 포인트로 사용하여 적극적인 에너지를 충전하시기 바랍니다. 이 색상들은 의상뿐만 아니라 소품, 액세서리, 생활용품, 인테리어에도 적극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침실이나 서재에 이런 색상의 소품을 배치하시면 좋은 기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갑신월의 구체적인 길일을 더욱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8월 23일 갑자일을 시작으로 8월 26일 정묘일, 8월 29일 경오일, 9월 1일 계유일이 특히 좋은 날들입니다. 갑자일은 새로운 시작과 혁신을 의미하므로 중요한 계약이나 새로운 프로젝트 시작에 최적입니다. 정묘일은 정화와 묘목의 만남으로 여러분의 창의성이 최고조에 달하는 날입니다. 예술적 활동이나 아이디어 회의에 좋습니다. 경오일은 금화의 조화로 재물운이 상승하는 날이니 투자나 사업 관련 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계유일은 수금의 만남으로 지혜와 통찰력이 깊어지는 날입니다. 8월 중순 이후부터는 입추와 처서 절기의 영향으로 금기가 점차 강해집니다. 이는 여러분에게 매우 좋은 변화로 화금 상극의 부담이 줄어들고 오히려 적절한 균형을 이루게 됩니다. 이 시기에는 분석력과 판단력이 크게 향상되어 복잡한 문제도 명쾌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직업과 사업 운세를 더욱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병화일간의 갑목의 기운이 더해져 따뜻하면서도 강력한 리더십이 발휘되는 시기입니다. 특히 교육문화, 예술 미디어 분야에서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화토 기운의 영향으로 부동산이나 건축 인테리어 관련 사업에서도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서비스업이나 상담 치료 관련 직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특히 좋은 시기가 될 것입니다. 병화의 따뜻한 성품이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도움을 줄 수 있어 평판과 수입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학업과 시험 운세도 매우 좋습니다. 병화의 총명함과 갑목의 성장 기운이 만나 학습 능력과 기억력이 크게 향상됩니다. 특히 자격증 시험이나 승진 시험을 준비하고 계시다면 8월이 최적의 시기입니다. 윤유월 기간의 집중 학습과 갑신월의 실전 적용으로 기대 이상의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관리 방법을 더욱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8월에는 심장 건강에 특별한 관심을 가져야 하지만 병화의 온화한 성질로 인해 극도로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규칙적인 가벼운 운동과 7시간 이상의 충분한 수면이 중요하며 스트레스 관리를 위한 취미 활동도 필수입니다. 음식으로는 연근, 백합, 은이버섯 등 흰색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시고 토마토, 오이 등 붉은색과 초록색 채소도 균형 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특히 윤유월 기간에는 마음의 정화를 위해 명상이나 요가, 산책 같은 정신적 휴식을 충분히 취하시고 갑신월에는 심호흡 운동을 통해 폐 기능을 강화하시기 바랍니다. 8월의 전체적인 흐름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윤유월 기간은 내적 성장과 영적 각성의 시기로 기존의 계획과 목표를 재점검하고 더 높은 차원의 비전을 설정하기에 좋습니다. 이 시기에는 독서나 명상을 통해 내면의 지혜를 깨우치고 인생의 진정한 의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갑신월에는 그동안 내면에서 성숙시킨 계획들을 적극적으로 실행에 옮겨 가시적인 성과를 거둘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8월 하순으로 갈수록 금기의 영향으로 분석력과 판단력이 한층 더 향상되어 어떤 어려운 결정도 지혜롭게 내릴 수 있습니다. 이 시기를 놓치지 마시고 평소 미뤄두었던 중요한 일들을 과감하게 추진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병화 기운이 가장 활발하게 작용하는 때이므로 무엇을 하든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8월을 성공적으로 보내기 위한 구체적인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윤달의 특별하고 신성한 기운을 활용하여 내면의 성찰과 영적 성장에 시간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이는 단순한 휴식이 아닌 더 깊은 차원의 자아 발견 시간이 될 것입니다.
둘째, 화기가 강한 만큼 감정의 기복이 있을 수 있으니 항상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고 타인과의 소통에서 병화 특유의 포용력과 따뜻함을 발휘하세요. 여러분의 진심 어린 마음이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힘이 될 것입니다. 셋째, 새로운 기회와 도전이 많이 찾아오는 시기이니 두려워하지 마시고 준비된 마음으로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는 충분한 지혜와 능력이 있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넷째, 건강관리를 소홀히 하지 마시고 특히 마음의 건강에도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마음이 모든 좋은 운을 불러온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오늘 준비한 1956년 원숭이띠 8월 운세 정말 알차고 풍성했죠? 명리학과 음양오행의 깊이 있는 분석으로 여러분의 8월이 더욱 밝고 희망차게 빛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운세는 정해진 운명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선택과 노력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에 따라 더욱 좋은 방향으로 바꿔나갈 수 있는 가능성의 지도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자신만의 아름다운 이야기를 써나가고 계십니다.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 모든 경험들이 여러분을 더욱 지혜롭고 강인한 사람으로 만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믿어주세요. 여러분의 인생은 정말 소중하고 가치 있습니다. 지금까지 걸어온 길이 결코 헛되지 않았고 앞으로 걸어갈 길에도 반드시 좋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전해드린 8월 운세가 여러분에게 작은 희망의 씨앗이 되어 큰 행복의 나무로 자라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8월 한 달 동안 여러분의 모든 순간들이 기쁨과 감사로 가득하기를 바라며 건강하고 행복한 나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잃지 마세요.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유일무이한 특별한 존재입니다. 저 대운신녀는 항상 여러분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 좋은 기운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행복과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따뜻한 마음으로 지켜보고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에게 힘을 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여러분의 간절한 소원과 바람을 남겨주시면 제가 정성을 다해 좋은 기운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소망이 반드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원하며 늘 행복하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욱 알찬 내용과 따뜻한 마음으로 여러분을 찾아뵐게요. 오늘 하루도 웃음 가득하고 사랑 넘치는 하루 되시길 바라며 대운신녀였습니다. 여러분 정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